네. 오늘 갑자기 눈이 와서 <laughs> 오시기가 좀 힘드셨을 겁니다. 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께 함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청년 때요. 제가 청년 때 결혼하기 전이죠. 서울에 있는 교회로 이제 다녔습니다. 출석을 했어요. 저는 그때 인천 주안 쪽에 살았었고요. 그 교회는 혹시 마스터 볼륨 조금만 낮춰줄 수 있을까요? 예, 이게 조금 하울링이 있으니까요. 조금만. 예. 네. 네, 그 서울의 대방역이 아니라 남영역이죠. 남영역에 있는 교회까지 이제 매일 다녔는데 그 교회는 이제 예배가 많았어요. 아침 8시가 일부 예배였고요. 청년 예배가 4시, 그리고 저녁 예배가 7시 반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8시에 예배면은 적어도 6시 반에 이제 집에서 나왔어야 됐죠. 그래서 6시 반에 집에서 나와서 저녁 예배 끝나고 집에 오면은 거의 11시 가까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하루 종일 교회에 있었던 것이죠. 근데 그 교회를 향하는 발걸음, 그리고 이 왕복 3시간이 걸려요. 1시간 반씩 잡아가지고. 근데 저는 전혀 힘들다거나 귀찮다거나 그런 마음이 없었고 굉장히 즐거웠습니다. 집에서 그 교회로 발걸음을 옮길 때에 하나님 오늘 저 이 찬양이 부르고 싶어요. 오늘 예배 때 이 찬양 부르게 해주세요. 라고 막 기도를 했어요. 그런데 진짜 예배 때 그 찬양을 함께 찬양을 하게 되면은 그 마음이 얼마나 기쁜지 그건 참 모릅니다. 그리고 주일 예배뿐만 아니라 새벽 기도도 매일 갔어요. 서울까지, 주안역에서 남영역까지. 그러면은 이제 마찬가지로 3시간 동안 이제 왕복 시간이 걸리는데 그것도 전혀 저는 힘들다는 생각이 들지 않았고 매일 아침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 그리고 기도하는 것, 그리고 형제 자매들과 교제하는 것이 굉장히 기뻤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그 시간이 좀 지난 다음에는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도대체 내가 뭘 하는 짓인가? 내가 왜 3시간 동안 왔다 갔다 하면서 교회를 다니는 것일까? 아니, 우리 집 근처에도 걸어서 5분 거리에 있는 교회만 해도 굉장히 많은데 내가 이것을 왜 하는 것일까라는, 또 요즘 젊은 사람들이 쓰는 말로 하면은 그 현타가 온 거예요. 현자 타임, 현실 자각 타임이 왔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마음이 제가 드니까 이제 교회도 가기도 싫고, 그리고 마치 공감을 하실 텐데요. 이제 주일 일이 지나고 이제 월요일 날 직장인 같은 경우에는 출근을 하죠. 그리고 학생 같은 경우에는 학교를 갑니다. 그때 마음이 즐겁습니까? 월요일 날 직장 가고 학교 가는데 이게 진짜 내가 직장에 돈 벌러 가는 건가, 뭐 지옥에 끌려가는 건가, 이런 마음이 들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를 갈 때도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막 그냥 예배 한 시간만 어떻게 앉아가지고 대충 때우자. 그러니까 예배 시간에 온전히 집중하지 못하고 딴짓만 하고 막 주보에 낙서만 하고 그러다가 돌아오기가 일수였습니다. 도대체 같은 사람이 같은 교회에 다니는데 왜 이런 차이가 나는 걸까요? 이 질문을 조금 관점을 바꾼다면은, 자, 예배를 드릴 때 마음의 기쁨과 감사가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예배를 받으신 것이라고 볼 수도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감동도 없고 예배가 지루하기만 한다면은 이것은 하나님께서 예배를 받지 않으신 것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대체 하나님께서 예배를 받고 안 받고의 기준은 어디에 있는 것일까요? 이 질문에 관한 대표적인 이야기가 오늘 우리가 읽었던 가인과 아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아담과 하와가 아들을 낳았습니다. 가인이죠. 그리고 다른 아들을 낳았는데 그 이름은 아벨이었습니다. 가인은 성장하여 농사를 지었고요. 아벨은 양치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둘이 각각 하나님께 제물을 드렸어요. 그래서 가인은 땅의 소산, 그러니까 농작물이죠. 농작물로 드렸고요. 아벨은 양의 첫 새끼와 그의 기름으로 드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가인의 제물은 받으셨는데 아벨의 제물은 반대가 됐죠. 가인의 제물은 안 받으셨고 아벨의 제물만 받으셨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많은 목사님들이 이제 이 주제, 이 이야기를 가지고 설교를 해오셨는데 이제 가장 많이 하신 말씀은 이거예요. 그러니까 가인의 제물은 피의 제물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안 받으셨고 아벨의 제물은 피의 제사, 짐승을 죽여서 드리는 희생제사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받으셨다라고 그렇게 목사님들이 많이 선포를 하셨어요. 근데 이 말씀이 뭐 틀린 말씀은 아니죠. 예수님의 구속사역으로 이어지는 그런 관점에서 볼 때는 뭐 틀렸다라고 해석은 할 수는 없는데, 그런데 이제 우리가 상식적으로 볼 때, 그러니까 이 당시 살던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희생제사에 대한 개념이 분명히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직 율법을 주시기 전이었거든요. 근데 율법을 주시기 전에 너희는 넌 이것 때문에 내가 제물을 안 받을 거야 라고 하는 것은 상식적으로도 말이 안 되죠. 법의 규정이 안 돼 있는데, 지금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법의 규정이 안 돼 있는데 그 한 행동 때문에 우리가 처벌을 받는다면은 이거는 굉장히 비상식적인 그런 얘기잖아요.
자, 그래서 그 전통적으로 이렇게 행해지던 설교는 조금 약간 논리적으로 비약이 된 것이라고 볼 수도 있는 것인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는 이유는 오늘 본문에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4절과 5절을 보면요, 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벨의 제물은 받으셨다가 아니라 아벨과 그의 제물, 가인과 그의 제물을 받고 받지 않으신 것이죠. 그러니까 예배, 그러니까 제물을 예배라고 볼 수가 있죠. 예배는 제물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사람, 즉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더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이 사실에 대해서는 지난주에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에 대해서 <clears throat> 말씀을 전할 때에 분명히 언급을 했습니다. 아벨은요, 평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았고요. 가인은 그렇지 못한 삶을 산 것입니다. 그 증거가 7절입니다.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즉 가인은 선을 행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낯을 든다는 것은 그러니까 얼굴을 든다는 뜻이거든요. 원어로 볼 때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얼굴을 마주 봐야 되는데 평소에 선을 행했으면 하나님과 거리낌이 없이 관계를 할 수 있었다. 얼굴을 볼 수 있었다. 하나님 앞에 내 얼굴을 존재케 할 수 있었다가 원어적인 해석인데요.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없었던 이유는 선을 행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말이죠. 즉 얼굴을 떨구고 하나님을 보지 못했다라는 말입니다. 그리고요, 평소에 가인이 선을 행하지 않았다라는 증거는요, 아벨의 이름을 통해서도 유추를 할 수가 있습니다. 가인은요, 그러니까 1절에 보면은 그 가인의 이름에 대한 뜻이 있죠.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자, 이 아담과 하와 부모님의 기쁨이 표현이 되잖아요. 묻어나 있죠, 이 이름에. 그러니까 가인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아들을 낳았다라는 기쁨을 표현한 그런 이름이에요. 그런데 동생의 이름 아벨입니다. 아벨. 이름은 멋있죠. 우리 왠지 가인보다는 아벨이 그 어감이 주는 그 느낌은 더 멋있는데요. 근데 아벨의 뜻은 뭐냐면요, 성경에 너무 잘 나와 있는 구절이 있어요. 아벨의 뜻. 여러분들 아마 거의 암송을 하실 수도 있을 텐데 전도서 1장 2절에 이런 말이 나오죠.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헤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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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벨이라는 히브리어거든요.
이게 똑같은 말이에요. 헤벨과 아벨이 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즉 아벨의 이름은 헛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 그 엄마 아빠가 첫 아들을 낳았는데 이 아들이 자기 신의 기대를 충족을 못 시킨 거죠. 그러니까 아들이라고 되게 금지의 옥엽으로 키웠는데 이 녀석이 하는 이 행동을 보니까 너무 마음에 안 들고 속을 썩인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그래서 자식을 낳아봤자 다 필요가 없구나, 쓸모가 없구나. 자, 이런 한탄의 마음을 담아서 그 동생의 이름을 아벨이라고 지은 겁니다. 가인이 잘했으면은 아벨의 이름을 헛되다라고 짓지는 않았겠죠. 그리고요, 4절과 5절에요. 또 하나님께서 제물을 받고 안 받는 것에 대한 재미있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말 성경에는요, 받다 받지 않았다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원어가요, 샤하라는 단어인데요. 자, 이 단어는 정확한 뜻이 뭐냐면은 주목하여 보다라는 뜻이에요. 주목하여 보다. 그러면 좀 번역을 좀 바꿔볼게요. 하나님께서는 아벨과 그의 제물은 주목하여 보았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주목하여 보지 않으셨다라고 번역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요, 그 사람을 주목하여 보시면 그 사람은 그 사람의 예배를 받으신 것이고요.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주목하여 보지 않으셨다면 그 예배를 받지 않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제가 설교 첫 부분에 청년 때의 경험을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먼 거리라도 즐거운 마음으로 예배를 드릴 때는 하나님께서 저를 주목하여 보신 것이고요. 내가 뭔 짓을 하고 있나라는 그런 이 현실 자각 타임이 왔을 때는 하나님께서 저를 주목하여 보시지 않았다라고 바꿔서 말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께서는 도대체 뭘 주목하여 보시는 것일까요? 그 예수전도단 열방대학의 그 성경연구학교 센터장을 오래 하고 계신 그 유병현 간사님이라고 계시는데, 그분이 이제 여기에 대한 비유를 아주 찰지게 하셨어요. 그건 저 너무 그 비유가 좋아서 제가 그 소개를 좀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어떤 집안에요, 갓난아이가 태어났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그 엄마 아빠뿐만 아니라 그 온 식구들, 뭐 삼촌, 이모, 고모, 할머니, 할아버지 다 난리가 나죠. 너무 좋아서. 엄마 아빠도 좋지만 그 가족들도 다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명절이라도 돼서 이제 온 가족이 모였어요. 그러면은 그 모인 모든 식구들의 시선은 누굴 향해 있을까요? 그 갓난 아이를 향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계속 쳐다보는 거예요. 계속 그냥 뭐 그 이모끼리 막 싸움이 나죠. 내가 서로 안아보겠다고. 막 그 정도로 너무 좋아해요.
근데 이 갓난 아이는 뭘 특별한 거를 하질 않아요. 그렇지 않나요? 생후 1개월 된 2개월 된 아기가, 갓난 아이가 뭘 합니까? 이 아이가 뭐 명절에 뭐 전을 부칩니까? 아니면 뭐 설거지를 합니까? 아무것도 준비하는 게 없어요. 그런데 그 모인 모든 가족은 그 아이를 향해 있고, 그러니까 이 아이는 그냥 하루의 일과는 먹고 자고 싸는 거예요. 그래도 너무 좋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얼굴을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다가 행여나 나하고 딱 아이 컨택이 돼가지고 좀 까르르 웃으면은 심쿵하죠. 완전히 그 이모와 삼촌의 마음은 심장이 너무 좋아서 입이 귀에 걸리게 됩니다. 그리고 옹알이라도 하면은 막, 와, 얘가 얘기했어, 얘기했어, 들어봤어, 막 하면서 막 온 집안이 난리가 납니다. 그러니까 모든 가족들이 이 아기를 주목하여 보죠. 그래서 이 말은 뭐냐면은 이 아기는요, 그 가족들에게 예배드리는 거예요. 이 성경의 뜻을 보면은 이 아이는 그 존재 자체만으로 그 주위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는 하나님을 뭐라고 부릅니까? 아버지라고 부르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목하여 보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고 계실 때 눈에서 꿀이 뚝뚝 떨어지시는 거 여러분 혹시 좀 느껴지시나요? <laughs> 너무 좋아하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바라보시는 게 너무 좋은 거예요. 얼마만큼 좋으시냐면은 자랑을 합니다. 욥기를 보면은 하나님께서 천사들, 하나님의 아들들을 집합을 시키세요. 그러면서 욥을 자랑을 하시기 시작하죠. 야, 얘들아, 오죽하면 사탄까지 불러요. <laughs> 사탄까지 불러서 얘들아, 요 욥 봤냐? 내가 이렇게 정직하고 경건하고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는 사람을 본 적이 없다. 니들 이런 애들 봤어? 하면서 막 이 팔불출같이 그 욥을 보면서 자랑하는 모습을, 천상의 회의 모습을 욥기를 통해서 볼 수 있는데 지금 똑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을 그리고 모든 믿는 자들을 또 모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며 지키며 살아가는 자들을 보시면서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것 자체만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이죠. 그래서 뭔가를 해야 하나님을 기쁘게 할 것이다라는 마음은 혹시나 지금까지 있었다면은 버리시기 바랍니다. 내가 뭐 매일 그 주일 성수하는 거 중요하죠. 중요합니다. 뭐 헌금 드리는 거 귀합니다. 근데 내가 헌금을 드리고 주일 성수를 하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교회에서 열심히 헌신을 해서 기뻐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존재 그 자체만으로 사랑스러워서 그 기쁨을 이기지 못한다고 스바냐서에도 나와 있잖아요. 그렇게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들을 주목하여 보고 계시는 것이고 우리는 그렇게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실 하나님의 말, 그 기대에 100% 부응할 수 있는 사람이 세상에 누가 있겠습니까? 좀 부족하더라도 연약해서 넘어지더라도 하나님을 기억하고 다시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돌리고 반응하면은 하나님은 그 자체로 기뻐하시고 여러분을 주목하여 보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런데 가인은 이걸 몰랐어요. 제물을 드려서 하나님을 달래려고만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배를 받지 않자 가인이 분을 내어서 고개를 떨굽니다. 그래서 이제 안색이 변했다라고 하나님께서 이제 그 교훈을 하시는데요. 자, 고개를 떨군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왜 너의 예배를 안 받았는지 아니? 너를 왜 주목하여 보지 않았는지 아니? 너가 선을 행하지 않았기 때문이야. 선을 행하지 않으면 너는 죄에게 끌려다닐 수밖에 없단다. 너는 죄에게 끌려가면 안 돼. 이렇게 좋은 말로 가인을 다독여 주셨어요. 7절 말씀을 보니까 자, 여기 재미있는 표현이 있는데요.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그러니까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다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이게 무슨 표현이냐면은, 자, 여러분 혹시 동물의 왕국을 좀 즐겨 보셨나요? 그럼 이제 육식 동물들이, 이제 맹수들이 그 사냥감을 발견하고 이제 그 사냥을 하잖아요. 근데 여기 막 그 물소들이 한가롭게 물을 마시고 있는데 저기부터 그냥 사자가 나 여기 있다라고 이렇게 딱 대놓고 드러내놓고 다니면서 사냥을 한다면 100% 실패하죠. 그렇게 사냥 안 합니다. 맹수들은 이렇게 웅크려 있어요. 잔뜩 웅크려 있다가 그 타이밍을 발견하면은 이 도약을 하기 위해서 잔뜩 웅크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먹잇감을 포착을 해서 내가 저 녀석을 사냥해야겠다 싶으면은 바로 튀어나갑니다. 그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틈을 보이면 죄가 그 사람을 덮치려고 잡아먹으려고 한다라는 표현이에요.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우리는 죄에 의해서 이렇게 당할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표현이죠. 가인의 그럼 틈은 무엇이었을까요? 분노였죠. 아벨에 대한 분노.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의 예배를 받지 않으셨는데 이 녀석은 하나님께서 예배를 받으시네? 그 미움이, 그 증오가, 그러니까 신약 성경에서도요, 우리가 노를 품어도 해를 넘기지 말라 그랬는데, 그렇죠. 사도 바울이 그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가인은 그렇게 행하지 않고 계속해서 그 미움과 분노의 마음을 마음속에 담아두고 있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 죄가 그것을 틈타서 그 분노를 극대화시켜서 결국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가인이 아벨을 죽였죠. 이것은 단순히 인류 최초의 살인이라는 그런 것보다 더 중요한 의미는 죄의 결과가 이렇게 무섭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는데 가인이 아벨을 죽인 사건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인간, 창조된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사람의 형상을 파괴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 죄의 결과, 별것도 아닌데 뭐 선악과 뭐 따먹으면 어때? 라고 별것도 아닌 것 같은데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한 죄의 결과가 이런 무서운 결과를 가지고 오게 되었다라는 말이죠. 그래서요, 가인이 아벨을 죽이고 처음에는 이제 오리발을 내밀죠. 내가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내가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항변을 했는데 하나님을 속일 수 있는 사람은 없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벌을 주셨습니다. 이 벌이 어떤 벌이죠? 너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12절에 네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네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자, 이런 벌을 주셨어요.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주신 벌이 가혹하다고 생각하십니까? 그 대한민국 형법 250조는 사람을 죽인 자는 사형, 무기, 5년 이상의 금고, 징역에 처한다가 형법 250조예요. 기본 5년이에요, 기본 5년. 근데 가인이 아벨을 죽인 것은 과실치사도 아니에요. 그냥 어떻게 하다 보니까 잘못해서 죽인 것도 아니고 아무도 없는데 들로 아벨을 불러서 죽이잖아요. 고의가 있는 거죠. 고의. 자기 형제를 죽이려는 고의가 있었고 또 실제로 잔인하게 흉기로 죽인 것과 그냥 쳐서 죽인 거는 또 형량의 차이가 있거든요. 돌로 쳐 죽였어요. 그러면은 지금 대한민국의 형법에 적용을 받아도 최소 5년 이상의 징역에 처해져야 되는 그런 벌인데 그냥 땅이 솟아내지 않을 거야 라는 하나님께서 벌을 주셨습니다. 가인은 농사꾼이었으니까 뭐 농사를 못 지으면은 당장 이제 먹고 살 길이 끊어지게 될 수도 있었겠죠. 자, 그런데 조금 생각을 바꾸면은 농사 못 짓는다고 굶어 죽습니까? 여기 농부 있나요? 직업이 <laughs> 농부이신 분이 있나요? 그럼 농사가 아니면 장사를 해서 돈을 벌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아니면 뭐 물건을 만들어서 판다거나 아니면 유통업을 한다거나 얼마든지 돈을 벌 수 있죠. 그러니까 실제로요, 가인이 놋 땅으로 가서 성을 쌓고 문명을 발전시킵니다. 우리는 읽지는 않았지만 그 창세기 4장 후반절 말씀에 이런 그 가인의 후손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찬란한 문명을 꽃피워요. 그 다윗이 아니죠. 가인의 5대 손이 이제 라멕이라는 사람이고 그 라멕의 아들들이 있는데 이 아들들이 보면은 어떤 자의 조상이 되었냐면은 뭐 유발 같은 사람은 장막에 거주하며, 유발이 아니라 야발입니다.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요. 그리고 유발은 수금과 퉁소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다. 그러니까 예체능의 조상이 된 거예요.
예체능 자식들 시키려면은 뭐 그냥 놔두면 됩니까? 돈이 많이 들어요. 그렇죠? 먹고 사는 것이 해결되지 않으면 절대로 그 예체능계로 자녀들을 진학을 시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살기 좋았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두발가인이라는 또 아들도 있는데 두발가인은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자가 되었어요. 이 라멕 시대면은 우리가 상상도 할 수 없는 굉장히 고대 시대이거든요. 단군 할아버지가 언제 고맥의 딸로 태어나가지고 이 고조선을 짓습니까? 기원전 2333년 아닙니까? 근데 이거보다 훨씬 전이거든요. 아무리 짧게 봐도 아브라함이 기원전 2000년 전 사람이에요. 근데 아브라함보다 한참 위에 있는 이 라멕은 상상도 할 수 없는 고대 시대 사람인데 이때 철기 문명을 가졌다는 거잖아요. 철기 문명, 청동기 문명. 대단한 문명을 형성을 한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가인은 쫓겨나서도 또 하나님께서 그리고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복수를 당할까 봐 두렵습니다라고 하나님께 그 탄원을 했을 때 하나님께서 표를 주셔서 그 사람들로부터 너를 지켜주겠다라고 또 더 보호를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굉장히 가벼운 벌이죠, 가인에게. 형벌이라고 하는 것은 그 어떤 행동에 대한 징계라기보다는 하나님께 있어서는 교육입니다. 교육. 다시는 그 죄를 짓지 말아라. 자식을 가만히 두면요, 망가지죠. 자식이 잘못을 했는데 혼내지 않으면은 100% 그 자식은 망합니다. 사회에서 해로운 존재가 될 확률이 거의 100%라고 보셔도 돼요. 그러니까 이와 같이 적당한 벌의 일관적인 벌은 사람을 교육시키는 효과가 있는데 그 벌은 자기가 지은 죄보다 낫습니다. 특히 하나님께서는 그러시죠. 가인에게 이렇게 대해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가인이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돌이키기를 바란 것이죠. 그리고 더 거슬러 올라가면요, 애초에 가인과 그의 제물을 받지 않으셨다. 제가 받지 않았다라는 말은 샤하에서 이제 로라는 말이 붙으면은 이제 그것이 부정 접사가 붙는 거거든요. 로샤하라고 되는 거예요. 받지 않았다라고 되는데, 그러면 가인과 그의 제물을 주목하여 보지 않은 것 자체가 은혜예요. 은혜입니다. 만약에요, 자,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불타는 눈동자를 가지고 지켜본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근데 내가 죄를 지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고개를 돌리지 않으시고 계속해서 보세요. 끔찍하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들 혹시 회사나 학교에 싫은 사람이 같이 근무를 하고 같이 이제 공부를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을 거예요.
걔를 보면은 오늘도 보고 내일도 보면은 좀 마음이 풀어지던가요? 내가 너무 미워해. 쟤를 너무 미워하는데 내일 또 가서 학교를 가서 봤어요. 그럼 어제는 내가 싫어했는데 오늘은 내가 걔를 사랑하는 마음이 들던가요? 아니면 반대로 보면 더 싫어질까요? 후자죠, 후자. 미워하는 애들은, 미워하는 사람은 보면 볼수록 싫어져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이 선을 행하지 않는 이 나쁜 녀석을 이 불타는 눈동자를 가지고 지켜보시면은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어요. 그 18세기 미국의 대각성 운동을 일으킨 사람이 이제 조나단 에드워즈라는 사람인데, 이제 그 미국의 대각성 운동이 한 편의 설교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 설교 제목이 진노한 하나님 손에 붙들린 죄인들이라는 설교 제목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공의로 심판하신 분이신데 세상에 어떠한 사람들도 하나님의 심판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의인이 한 명도 없거든요. 나의 힘으로는 하나님의 의에 이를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진노의 눈으로 악인을 계속해서 주목하여 보시면 그 사람은 심판받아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외면하시는 게 은혜예요, 어떻게 보면요. 그러니까 실컷 자기 멋대로 살다가 주일날 갔는데 막 기쁨이 충만하다? 마음이 평안하다? 이거는 은혜가 아니에요. 다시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그냥 뭐 갑질하면서 살고 남들 괴롭히고 나를 위해서 남들을 희생시키고 그러한 삶을 살다가 주일에 왔는데 마음이 편해져? 주일에 왔는데 네가 마음이 기뻐? 그럼 이 사람은 100% 잘못됩니다. 아, 하나님은 내가 평소에 이렇게 살아도 되는구나. 자, 그런 마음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즐거움을 경험했던 사람들은 하나님이 고개를 돌리신 것보다 더 큰 형벌이 없어요. 다윗은요, 시편 88편 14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나의 영혼을 버리시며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시나이까? 이렇게 울부짖어요. 다윗이 어떤 시를 썼습니까? 수많은 시편의 시를 썼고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런 아름다운 시를 썼던 사람인데 다윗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얼굴을 돌리신 거예요, 다윗에게서. 다윗은 그것을 못 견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자신의 죄를 자복하며 상한 심령으로 나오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을, 그 예배를 받아주셨죠. 우리도 언제든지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옛날엔요, 교회 가서 예배 드리는 것이 좋았는데 지금은 지겹다, 예배에 감격이 없다? 얼마든지 그럴 수 있습니다. 아니, 이런 경험이 없으면 더 이상한 것이죠.
내 안에 예배의 기쁨과 감격이 없다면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주목하여 보시지 않는 것, 그리고 고개를 돌리신 것이에요. 그 이유는 뭐냐? 나를 아예 안 볼란다. 오래 참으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아예 오래 참으시며 다시 내게 은혜를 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옷이 되어 주셨어요. 우리의 옷이 되어 주셔서 하나님의 진노의 잔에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거예요. 지금도 하늘 보좌 하나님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잖아요. 아이고 하나님, 아직 얘가 좀 철이 덜 들었어요. 약을 잘못 먹어서 그래요. 이런 식으로 변호를 해주세요, 예수님께서. 그러니까 내가 마음에 예배를 드려도 기쁨이 없다고 할 때에는, 자, 우리는 이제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야겠죠. 그래서 우리가 그럴 때에 자, 무엇보다 먼저 구해야 될 것은 성령의 조명하심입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을 조명하여 주셔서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 것들을 알려주셔서 그것을 고치고 다시 원상태로 돌아가면은 다시 우리에게 예배의 기쁨과 구원의 감격이 회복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성령의 삶을 따라 우리가 행하게 된다면 나의 삶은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그런 삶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안에서 안식을 누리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기쁨과 감격을 누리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행여나 내가 지금 예배의 감격이 없다? 그때 바로 구해야 될 것은 성령이죠. 성령 하나님, 나를 조명하여 주셔서 하나님과 다시 기쁨과 행복의 교제를 회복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주목하여 보셔서 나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뻐하는 마음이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고백의 기도를 하게 될 것입니다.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 그리고 온라인을 통해서 또 예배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께 하나님과의 첫사랑과 예배의 감격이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가인과 아벨의 예배를 통해서 어떠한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이고 어떠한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지 않는 예배라는 것을 우리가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항상 예배하게 도와주시고, 혹시나 우리 마음 가운데 예배의 감격과 기쁨이 사라졌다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그 심령 가운데 하나님을 기뻐하게 하지 못했던 것들을 알게 하여 주시고, 또 이것을 우리가 진심으로 회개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다시금 얼굴을 향하여 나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또 우리 마음 가운데 기쁨과 평안, 그리고 예배하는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예배하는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